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만물상에서 폴크스바겐이 어쩌다라고 하는 그 제목의 내용을 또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. 천구백이십구 년 세계 대공황이 일 차 세계대전 패전국 독일 경제에도 직격탄을 날렸다. 국민의 사십 퍼센트나 실업자가 됐고 갓 집권한 아돌프 히틀러가 실업자 구제와 경기의 그 진작책으로 자동차 전용 도로망 건설을 또 발표했다. 세계 최초의 속도 무제한 고속도로 라이하스 아우토반, 그 제국 자동차 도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아우토반은 독일 경제 부흥의 밑거름 역할을 했다. 히틀러는 자동차가 귀족들의 독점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면서 국민차 프로젝트를 함께 추진했다. 천재 자동차 공학자 페르디난트 포르쉐 박사를 불러 천 마르크 아래 가격으로 네 사람이 탈 수 있는 그 백 킬로미터 이상 속도를 또 내면서 기름 일 리터로 십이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폴크스바겐 국민차를 만들라고 또 주문했다. 오토바이 한 대 값으로 살 수 있는 저렴한 승용차를 만들라는 아주 그 황당한 요구였다. 포르쉐 박사는 삼 년간의 연구 끝에 공기 저항을 줄이는 딱정벌레 모양의 몸체에 냉각수가 필요가 없는 공랭식 엔진을 차체 뒤에 장착한 비틀 모델을 만들어냈다. 그 악마와 천재의 악수로 탄생한 비틀은 이천백만 대나 판매가 돼 자동차 대중화를 열었다. 이후 경영권을 승계한 창업주의 외손자 페르디난티 피엘, 피에히가 비틀 후속 모델 골프를 애써 성공시키고 그 자금력으로 람보르기나 또 벤틀리, 아우디를 잇따라 또 인수를 또 했다. 그런데 저 창업자 포르쉐 박사가 천팔백구십팔 년 처음 만든 자동차는 배터리로 움직이는 전기차였다. 삼 마력 전기 모터를 탑재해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 속도로 팔십 킬로미터를 또 주행했다. 무거운 배터리가 치명적인 약점임을 간파한 포르쉐는 천구백일 년 세계 최초로 가솔린 기관을 발전기로 채택한 하이브리드 에, 자동차를 개발하기도 했다. 그의 전기차 개발은 일 차 대전 발발과 군 입대로 또 중단이 된다. 포르쉐의 군 입대가 없었다면은 일론 머스크에 의해 백 년 뒤에 열린 그 자동차 시대가 한층 앞당겨졌을지도 또 모른다. 세계 일 위 그 자동차 기업 매출 기준으로 폴크스바겐이 중국 전기차 공세에 휘청이고 있다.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의존하던 중국 시장을 비야디 등 중국의 전기차 기업에 뺏긴 데다가 안방인 또 유럽 시장마저 중국 기업에 밀리고 있다. 중국의 그 전기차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싼 데다가 최신 자율주행 성능까지 또 갖췄다. 보통 사 년 걸리는 신차 개발을 중국은 일 년 반 만에 해내기에 도저히 경쟁이 안 된다. 결국 폴크스바겐은 천구백삼십칠 년 창사 이래 처음으로 독일 공장의 세 개를 폐쇄하고 직원 그 임금을 십 퍼센트나 깎는 내용의 비상대책을 발표했다. 국민차 기업이 독일 국민을 아주 큰 충격에 빠뜨렸다. 이 내용은 김홍수 논설위원이 올린 기사 내용을 인용했습니다. 예, 잘 봤습니다.